그래서 호연작은 포술의 대가 능진의 파견을 조정에 요청했다. 언제까지나 대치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기에 물 건너에 있는 양산박을 원거리 공격하기 위해 철포의 명사수 갱천래 능진을 데려오려 한 것이었다. 양산박에 이런 소식이 전해졌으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였다. 동경에서 올라온 능진이 세 개의 대포를 장치하고 잇따라 쏘아 세 번째 탄알이 소채에 명중하자 오용이 이대로 가다간 매우 위험합니다. 능진을 물가로 유인하여 사로잡아야겠습니다. 라퍼. 그래서 송강은 우선 철포를 제거하기 위해 두 부대를 보냈다. 이준 등이 사, 오십 명의 부하를 이끌고 몰래 맞은편 기슭의 포가로 다가가 대포를 죄다 뒤집어 엎었다. 그렇게 첫 번째 부대가 기습을 하다 철수를 하고 두 번째 부대는 배를 능진 진지 근처에 정박시켜 놓고 일부러 기다리고 있다가 능진의 군사가 보고를 받고 오자 함성을 지르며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리고는 헤엄쳐서 도망쳤다. 그러자 능진은 두 번째 부대가 버리고 간 그곳에 매어있는 사십여 척의 작은 배에 올라타고 천여 명의 군사와 움직였다. 그러나 물을 반쯤 건너갔을 때 물에 뛰어들었던 송강의 수군이 이를 놓칠세라 재빨리 몰래 접근하여 배에 구멍을 내어 막아두었던 마개를 뽑아 버리니 배에 물이 찼고 이를 모조리 뒤집어 엎었다. 능진을 비롯한 병사들은 모두 물에 빠졌다. 생존자는 모조리 포로가 되었고 결국 능진도 완소이에게 잡혀 포박당한 채 산으로 끌려왔다. 송강은 이번에도 능진과 대면하자 밧줄을 풀어주며 무례를 사과했다. 능진은 일전에 포로로 잡혀 양산박군에 투항한 팽기의 설득에 그도 양산박에 입당하였다. 한편 양산박의 진영에서는 어떻게 하면 연환마의 전술을 깰 수 있을지 고민했다. 급한 불인 능진의 철포는 제거했으나 아직 물 건너에는 호연작의 연환마 부대가 남아있었기에 이를 두고 조개와 송강은 고심하고 있었는데 그때 탕융이라는 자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이 연안마의 전술을 무찌르려면 구겸창법이 제일입니다. 그 창의 도본이 집에 있으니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사용법은 모릅니다. 저의 이종 사촌이 무예 사범을 하고 있는데 구겸창의 사용법을 알고 있으나 그 사용법은 대대로 전해오는 비법이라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도 혹 모르니 제가 유일한 구겸창법의 전수자인 김창수 선영 형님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지식하니 우리 양산박으로 끌어들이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임충의 말에 탕융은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 바로 서령 형님이 목숨보다도 소중히 여기는 물건으로 가죽으로 된 궤에 넣어 침실에 매달아두는 세당해라는 금갑옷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라퍼.
이 말을 듣자 오용은 무릎을 치며 닭 도둑 시천을 불러 금갑옷을 훔쳐 오도록 명령했다. 시천은 동경에 도착하여 서령의 집을 찾아갔다. 서령의 집 옆 토지묘에 커다란 삼나무가 자라고 있었는데 시천은 나무에 올라 숨어 있다가 이윽고 서령이 관청에서 돌아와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다. 시천은 나무에서 내려와 집 뒷문으로 가 울타리를 넘었다. 그리고 이 층 문까지 올라가 안을 들여다봤다. 침실을 바라보니 대들보 위에 가죽으로 된 괴가 매달려 있었다.
내일은 천자께서 행차하시는 날이니 새벽 일찍 집을 나서야 하니 준비해 두거라.
서령은 시천이 엿보고 있는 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하녀에게 명했다. 이윽고 밤이 깊자 두 하녀는 탁자 위에 등불을 하나만 켜놓고 잠자리에 들더니 피곤한지 금세 코를 골았다. 시천은 살금살금 안으로 들어와 새벽까지 구석에 엎드려 있었다.
어머, 어떡해.
이런 등불이 왜 꺼진 것이냐? 어서 다시 켜거라.
시천이 들키지 않기 위해 일부러 등불을 꺼두었는데 서령이 해가 뜨기도 전에 일어나 하녀를 불러 등불이 꺼져 실내가 어두컴컴한 것을 보고 책망을 한 것이었다. 세 사람이 내려가자 시천은 재빨리 기둥을 타고 내려와 컴컴한 곳에 몸을 숨겼다. 이윽고 하녀가 돌아와 문을 닫고 부뚜막에 불을 지폈다. 식사를 마친 서령을 두 하녀가 등불을 켜고 대문까지 전송했다. 그 틈을 타 시천은 이 층으로 올라갔고 그 사실을 모른 채 하녀 둘은 대문을 닫고 이 층으로 돌아와 옷을 벗더니 아직 동이 트려면 한참 남았으므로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그러자 시천이 대들보에서 바닥으로 막 내려오려는데 서령의 아내가 이상한 소리에 잠이 깨 하녀들을 불렀다.
천장에서 방금 무슨 소리가 나지 않았느냐?
시천이 위기를 모면하고자 쥐소리를 내자 모두들 속아 넘어갔고 그렇게 해서 그는 동경의 성문을 나섰다. 그가 발길을 재촉하여 사십 리 남짓 간 뒤 음식점으로 들어가 밥을 먹고 있는데 손님 한 사람이 들어왔다. 바로 대종이었다. 두 사람은 은밀히 의논한 뒤 시천이 가죽 궤를 열고 안에서 금갑옷을 꺼내 보자기에 쌌다. 대종은 보자기를 등에 메고 사라지고 시천은 식사를 마친 뒤 빈 가죽 궤를 메고 음식점을 나섰다. 그렇게 이십 리쯤 갔을 때 이번에는 탕융을 만나 두 사람은 술집으로 들어가 경과에 대해 얘기했다. 한편 서령의 집에서는 식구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아래층 중문과 바깥문은 닫혀 있는데 이 층 입구의 문이 열려있자 혹시나 하여 서령의 아내가 이곳저곳을 살폈다. 그러다 대들보에 매달려 있던 갑옷궤가 보이지 않자 놀란 그녀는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바늘 방석에 앉은 심정으로 초조하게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이럴 수가. 그 갑옷은 왕태위님이 삼만냥에 팔라고 해도 팔지 않은 귀한 물건이요.
서령은 아내를 매우 책망했으나 금갑옷의 행방을 알 길이 없으니 어쩔 도리가 없었다.
주인님, 연안부의 탕질자의 아드님이신 탕융이라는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오랜만이네.
아저씨가 돌아가셨다는 말은 들었으나 관청 일이 바쁜데다가 거리가 멀어서 조문도 못 가 미안했네.
규, 제가 이렇게 찾아온 것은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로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사방을 떠돌아다니다 마침 산동에서 이곳을 지나가다 형님 생각이 나서.
두 사람은 술을 마시며 서로의 안부를 물었다.
흠. 사실은 말일세. 어젯밤에 내 집에 도둑이 들었다네. 자네도 알 것일세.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금갑옷 말이야.
저런, 그 가모를.
가죽 궤에 넣어 대들보에 매달아 두었는데 그만.
가죽 개라고요? 어떻게 생겼습니까?
붉은 양가죽 궤로 흰 실로 수가 놓여져 있네.
혹 그러 푸른 모양의 불구가 그려져 있고 안에 사자가 공을 굴리는 무늬의 개인가요?
자네, 그걸 어디서 보았나?
아주 귀해 보이는 개를 메고 있는 자를 어젯밤 성에서 사십 리쯤 떨어진 마을 선술집에서 보았습니다. 눈이 날카롭고 살결이 검은 깡마른 사나이였는데 행색이 초라한데 어울리지 않게 화려한 개를 메고 있기에 제가 무엇이 들었냐고 물었더니 당황하며 그냥 진보다리라며 목까지 밖에 더 들었냐고 하더니 황급히 나가더군요. 그런데 다리를 절뚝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동광문을 나와 발길을 재촉했다. 그러다 탕융이 멈춰서며 한 선술집을 가리키며 잠시 한잔하면서 몇 마디 물어보자고 하였다.
말씀 좀 여쭙겠소. 혹 눈이 날카롭고 살결이 검으며 깡마른 사내가 붉은 양가죽 개를 맨 것을 보지 못했소?
아, 눈에 확 띄는 자라 기억합니다요. 혹 다리를 절뚝거리지 않나요?
두 사람은 얼른 술값을 치르고 밖으로 나왔다. 이리저리 수소문하던 중 탕융이 걸음을 멈추며 도저히 발이 아파서 걸을 수 없다고 하였다.
조금만 더 힘을 내게나. 나는 관리라 아침 정오에 나타나지 않으면 문책을 들으니 어서 금갑옷을 찾아 집으로 돌아가야 하네.
형님, 그러지 마시고 저기 여관에서 잠시 쉬었다 갑시다.
그래서 여관에 들어가 잠시 쉬었다가 눈이 날카롭고 살결이 검은 깡마른 사내를 보았는지 물었더니 주인은 그 사나이가 이곳에 있다가 정오쯤에 떠났다고 하였다. 그러나 두 사람은 종일토록 너무 걸어 피곤했으므로 우선은 그곳에서 하룻밤을 묵고 이튿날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나 여관을 나섰다. 그렇게 탕융은 미리 말을 맞추어 놓은 벽에 흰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술집과 음식점, 여관만을 들렸는데 서령은 눈치채지 못하고 오직 갑옷을 되찾겠다는 일념에 그가 이끄는 대로 따라다녔다.
형님, 바로 저놈입니다. 저놈.
어떻게 알고 날 찾은 거지?
궤를 열어보니 안은 비어 있었다.
자, 자, 진정하라고. 나는 짱이라고 하는데 타해안조우 출신이지. 그런데 어떤 부자가 나와 리산이라는 녀석과 당신의 금갑옷을 훔쳐오면 만냥을 주겠다고 하기에 훔치긴 했지만 재수없게도 다리를 다쳐 빈 궤는 내가 가지고 있고 이삼만 우선 금갑옷을 가져가기로 한 거야. 그러니 내게 갑옷을 내놓으라고 해도 소용없다고. 하지만 이삼 녀석을 볼 때 분명 그 금갑옷을 훔친 대가를 혼자 차지할 테니 드전에 함께 가서 찾아주도록 하지.
그 말에 서령은 잠시 망설였으나 탕융이 장일과 함께 가면 갑옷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여 그렇게 하기로 했다. 하지만 서령은 장일이 일부러 발을 다친 척 천으로 동여매고 저는 체하고 있는 것을 알지 못했다. 몹시 초조하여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했던 것이었다. 그렇게 길을 가던 중 탕융은 정주에 장사하러 갔다가 태안주로 돌아가는 수레를 모는 친구를 만나 자신들을 태워다 달라고 부탁하며 서령에게 그 사내를 소개했다.
이 사람은 리영이라고 하는데 허탕한 성격으로 사나이 중에 사나이지요. 마침 장일이 걷지 못해 애를 먹고 있는데 참 잘됐습니다, 형님.
그렇게 네 사람은 함께 이동하게 되었다. 서령은 집을 나선 지 며칠이나 지났고 점점 양산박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이 이영이라는 자가 사실은 악화라는 사실도 역시 알지 못했다.